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쭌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간만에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또 정쭌 하면은 한때 사이코패스가 수식어로 붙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했었어 제가. 근데 이번에 좀 컴퓨터를 바꾸고 그래가지고 예전 정보는 다 날라갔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댓글로 정쭌님 싸패 좀 해주세요, 싸패 좀 해주세요 하니까 제가 다시 한 번 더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싸패 보니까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스토리 모드도 있고 원래 있긴 했는데 더 많이 바뀌었어. 그리고 야, 뭐야, 잘못 눌러버렸어. 나가. 자, 그리고 뭐 심리 테스트, 뭐 공포 테스트도 있고, 뭐 캐주얼 게임, 라면 가게, 끝없는 배틀 시뮬레이터? 뭐야 이거. <laughs> 집 지키기 모드, 그리고 뭐 여러 공포 미니게임 이런 것도 있고요. 엔지니어, 사탕공장, 야자시간, 야간 경비, 귀신의 집. 요건 아직 그대로네요. 제가 마지막으로 했을 때랑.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요거 다른 차원에 가는 법, 이거 할 겁니다. 이거 이제 사페가 새로운 모드가 많이 나와가지고 좀 영상을 이제 좀 자주 올릴 거예요. 예, 당분간. 다음 영상으로 뭐 할 거냐, 요거 소시오스쿨 데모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흉가체험 요것도 할 겁니다. 청부 1회라는 것도 생겼네. 재밌겠다 야. 자, 한번 해봅시다. 다른 차원으로 가는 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뭐야 이거 움직이는 거야? 아, 오케이, 확인. 기다려봐. 자, 일단 시작했고요. 키 좀 설정하느라 잠깐 뭐 좀 했습니다. 뭐지 이건? 안녕하세요 입주민 여러분. 저희 아파트의 입주민이 부족한 관계로 경비 부족으로 인해 경비원 없이 운영한 지 3달이 지났습니다. 돈 없다는 거죠. 돈이 없어서 경비원이 없이 운영한 지 3달이 지났대요. 다만 최근 들어 이상한 후드를 입은 사람이 아파트에 들어와서 서성거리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매주 12시 30분부터 아파트에 들어와 계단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대주의 안전을 위하여 다음 주부터는 비밀번호가 있어야지만 공동현관으로 출입이 가능하게끔 할 예정이며 그 전까지 12시 이후 새벽에는 아파트 출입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결론은 나쁜 녀석이 등장한다, 뭐 그렇다는 건데, 뭐지? 잠깐만, 일단 엘리베이터 누르면 위층으로 올라갈 것 같으니까 집으로 돌아갈까? 아니요. 에바 에바 에바. 지금 가면 안돼. 자, 그럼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려 했는데 안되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데 한번 집 먼저 가보자. 바로 집으로 go. Normal ending? 에? 에? 미신. 당신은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괜히 시간 버렸네요. 예. 일단 시작하자마자 엔딩 봤죠? 예, 이게 바로 정쭌이다. 어떨결에 엔딩 보기. 자, 그러면은 한번 제가 님들 바로 엘리베이터 타보도록 할게요. 층수 2층으로 가보자. 야, 몇 층까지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어? 2층. 어?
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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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핸드폰. 다른 차원으로 가는 방법. 1층 누르고 4층 누르고 2층. 아, 잠깐만, 잠깐. 이러면은 잠깐, 이거 안 돼. 다시 1층 가. 다시 1층 가서 리셋하자. 리셋. 오케이. 자, 리셋. 오케이, 리셋 됐죠? 자, 일단은 1층으로 간 뒤 4층. 4층 가줍시다. 4층. 4층. 이거 근데 옛날에 되게 유행하던 괴담이잖아. 다른 세계로 가는 법. 야, 요거를 사이코패스 테스트에서 해보게 되냐? 이게 제가 알기로 막 버튼 누르고 버튼 누르고 버튼 누르면은 다른 세계로 이동해요. 그리고 어떤 여자가 중간에 타는데 이렇게 귀신이고 막 그런 건데, 이게 진짜 괴담 말고 이게 한때 되게 유행했을 때 입주민들이 엄청나게 많이 피해를 봤대요. 사람들이 계속 이거를 실험해가지고 전기세도 엄청 나가고 엘리베이터는 계속 다른 차원으로 간다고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사람들도 못하고 좀 악질인 그런 괴담이에요, 이거. 예, 일단 4층 왔죠? 그 다음에 2층. 2층으로 가줍시다. 자, 2층 오고 그 다음 몇 층이야? 6층. 자, 6층으로 이동. 6층 다음에 2층, 그 다음에 10층. 다시 2층. 자, 과연 여자가 탈지? 좀 무섭네요. 마지막 10층. 자, 10층 가보자. 가자. 자, 잠깐만. 그 다음에 10층에 도착하면 내리지 않고 5층을 누르래요. 자, 10층 왔죠? 그 다음에 5층 눌러요. 자, 과연 젊은 여자가 탈지? 오, 야! 잠깐만. 5층에 도착하게 되면 젊은 여자가 탄다. 말 걸면 안 된다. 여자가 타면 1층을 누른다. 자, 오, 오, 오. 말 걸면 안 돼요, 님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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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러면은 이제 1층으로 가면은 되는데 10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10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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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10층 왔어요. 자, 그 다음. 응? 내려, 그냥? 됐구나. 안녕, 나 갈게. 안녕. 다른 세계로 가는 법. 가자, 다른 세계로. 찾아라, 비밀의 열쇠. 꿈이었나? 어라? 꿈인가? 정말 이상하고 기괴한 꿈이었어. 다른 차원으로 가는 방법이 있을 리가 없잖아. 당연하지. 밥이나 그냥 먹자. 좋은 생각인 것 같아. 헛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밥이나 먹자.
해피엔딩 꿈. 에? 자, 꿈이었어? 자, 그럼 님들 제가 또 궁금하거든요. 여자한테 말 걸면 어떻게 되는지. 안되겠다. 이거 못 참지. 바로 여자 만나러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엘리베이터를 탄 채 1층으로 간 후, 자, 1층. 1층이죠, 지금. 그 다음에 4층, 2층, 4층. 자, 4층 도착했고요. 그 다음에 2층, 6층. 2층 갔다가, 야, 사페 근데 재밌는 거 진짜 많이 생겼네. 그 다음에 6층. 오케이. 자, 6층 한 번 더 올라가지고, 그 다음 다시 2층. 자, 마지막으로 10층 가자. 이제 여자가 탈 건데 아닌가? 아, 5층을 눌러야 여자가 타는구나. 헤헤, 다른 세계로 갈 거라고. 나는 이 세계의 판타지물을 꿈꾸며 다른 세계로 갈 거라고. 과연, 응? 과연? 어이구, 안녕하세요. 여기서 여자한테 말을 걸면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또 이런 거 못 참거든요. 안녕하세요. 에? 홍이? 에? 뭐지 이게? 후, 야, 사페한테 쫄은 건 처음이다. 뭐야? 뭐야? 잉? 어? 뭔가 소리가 틀려. 나 어떻게 실패한 건가? 영원히 이곳에 갇힌 건가? 아, 야, 저거 뭐야? 와, 야, 야. 야, 이건 진짜 소름 돋았다. 와, 엘리베이터 위에 있냐? 야, 이거는 인정. 진짜 인정. 야, 이번 모드는 진짜 최고다, 최고. 어? 와, 무서웠다. 인정합니다, 이번 모드. 최고였습니다. 아, 오랜만에 또 사페를 이제 이렇게 했는데, 아, 너무 재밌는데? 뭐야, 이거는? 뭐지? 사람들이 그려준 거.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어? 야, 싸이코패스 테스트 이거 진짜 한때 내가 진짜 열심히 영상도 찍고 올리고 게임도 플레이하고 야간 경비 깬다고 진짜 완전 힘들게 했는데, 야, 사람들이 이렇게 그린 거를 이렇게 올려주는 개발자가 어딨냐. 진짜 이 사페는 갓게임이 맞아. 진짜 초갓게임이야, 초갓게임. 진짜 사페를 사람들이 많이 사랑해주는 그런 걸 보니까 진짜 한때 사페를 미치게 했던 유튜버로서 기분이 좋네요. 아, 진짜 보기 좋다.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걸 그려줬었네요. 와, 뭐야 이거. 어? 야, 뭐야 이거? 되게 잘 그렸네. 어이, 뭔데 이거? 야, 진짜 많이 그렸나 보다. 이 여기까지네요. 올. 뭔데 이거는? 에?
진짜 방 안에서 쉬는 기분인걸? 컴퓨터 한번 해볼까? 컴퓨터? 컴퓨터 잠금. 에이, 안해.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싸페 테스트 오랜만에 했는데 여전히 굉장히 재밌네요. 그리고 오, 여기도 많이 바뀌었네. 원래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여기 추억 돋는다. 추억 돋아 아주. 응? 근데 되게 높았던 뭐야 미끄럼틀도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사라졌구나. 까비. 예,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고요. 사페 새로운 모드가 많이 추가돼서 종종 사페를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정쭌 유튜브 구독 아시죠? 자, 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가요.